안녕, 반갑습니다. 네, 2021년 11월 21일 구원의감격교회 작은씨앗 유치부 영상예배 가을 성경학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찬양하고 주님 앞에 나갈 건데요. 여러분 준비되셨죠? 우리 가을 성경학교 찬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또 따라해보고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더 열정적으로 할 수 있겠죠? 아니요. 거기에서 드리는 친구, 우리 집에서 드리는 친구들도 열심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알았죠? 최선을 다해서 준비 시작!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빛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예배 시간에 눈 반짝 귀 쫑긋하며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가을 성경학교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더욱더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은혜 듬뿍 받는 예쁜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아직도 코로나로 인해서 불안하지만 그 불안한 마음 없애주셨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지켜주세요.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이 시간 찬양 잘했어요. 우리 이 시간에는 함께 우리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번에 세 번째 예배인데요. 가을성경학교. 자, 우리 주제가 뭐라 그랬죠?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예요. 그래요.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 이번엔 3과 세 번째 어떤 것일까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요. 예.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을 거예요. 목사님의 얼굴이 잠깐 다른 데로 옮겼죠? 자, 이번에는 목사님 얼굴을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시고 우리 같이 말씀 집중할 수 있도록 목사님 사라질게요. 짠! 네! 자, 얼굴 사라졌어요. 이제 한번 집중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러분 혹시 이 그림을 본 적 있어요? 이 그림은요, 뱃속에 아기가 있는 임산부를 나타내는 그림이에요. 뱃속에 아기가 자라고 있다라는 표시죠. 10달 동안 뱃속에 아기를 품고 있는 일은 매우 소중하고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가방에 이 그림을 그려진 배지를 달고 있는 임산부를 만나면 자리를 양보해 주기도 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도움을 주기도 해요. 여기 진짜 아기를 뱃속에 품은 엄마가 있네요. 엄마는 아기를 만날 때까지 많은 것을 준비해요. 얌얌 호로록 엄마는 아기가 쑥쑥 자라도록 몸에 좋은 음식을 먹고 또 정말 먹고 싶은 것들이 많이 생각나서 많은 것들을 먹기도 하죠. 음악 들리죠? 그래요. 뱃속에 있는 아기도 소리를 들을 수 있대요. 엄마는 아기의 마음이 편해질 수 있도록 좋은 음악을 들어주기도 하죠. 그리고 엄마의 목소리로 사랑해 라고 이야기해 주어요. 또 엄마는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해서 아기가 입을 옷을 준비하죠. 그래요. 이렇게 엄마는 10달 동안 아기가 태어나기를 기다리면서 매일 좋은 음식을 먹기도 하고요. 먹고 싶은 음식도 많이 먹기도 하고요. 아름다운 음악을 들으면서 정성을 다해서 아기를 만날 준비를 해요. 여러분, 동생 있는 친구들은 혹시 동생이 뱃속에 있을 때 이렇게 하는 엄마의 모습을 본 친구들도 있죠? 기억이 나나 모르겠어요. 그래요. 이렇게 여러분들 모두를 만나기 위해서 뱃속에 있을 때 이렇게 엄마는 항상 준비를 하셨답니다.
자, 드디어 응애 응애, 와, 드디어 사랑스러운 아이가 태어났어요. 아기를 위한 엄마의 노력 덕분에 아기가 건강하게 태어났어요. 여러분도 10달 동안 여러분이 태어나기를 기다리면서 정성을 다해 준비한 엄마 덕분에 이렇게 멋지고 건강하게 태어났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아기를 기다리는 엄마처럼 여러분도 무언가를 기다려본 경험이 있나요? 예, 예수님은 나의 소망이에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우리 지난주에도 고백했잖아요. 그죠? 그 무엇보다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야 하는 것이 있어요. 자, 요 말씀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목사님 읽으면 따라서 읽겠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네, 그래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더욱 천국을 갈 수 있는, 더욱이 아니라 천국에 갈 수 있는 선물을 받았어요. 하지만 우리는 천국에 가는 그날과 그때를 알 수 없어요. 그래서 항상 천국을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정성을 다해 준비해야 해요. 우리 저를 목사님을 따라서 해볼까요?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다시 한번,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그래요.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천국을 어떤 자세로 기다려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거든요. 여기 보니까 10명의 여인이 이야기가 나와요. 그 10명의 이야기를 통해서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 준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야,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10명의 여인이 등불을 들고 결혼잔치를 들어갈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에서는 신부의 친구들이 결혼잔치에 들어가는 신랑을 맞이하는 일을 했어요. 10명의 여인 가운데 지혜로운 5명의 여인들은 이렇게 등과 함께 여분의 기름을 따로 준비했어요. 등과 함께 더 나머지 기름을 다른 그릇에 준비했다는 거죠. 하지만 어리석은 5명의 여인들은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점점 시간이 흘러 깊은 밤이 되었어요. 신랑이 언제 오는 거야? 언제 오지? 아무리 기다려도 신랑이 오지 않자 여인들은 꾸벅꾸벅 졸다가 잠시 잠이 들었어요. 그때 갑자기 큰 소리가 들렸어요. 신랑이 왔으니 맞으러 가십시오. 모든 여인이 일어나 등불을 다시 밝혔어요. 어리석은 여인들은 기름을 준비하지 않아서 등은 꺼져갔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들의 기름을 나눠 쓰기에는 기름이 부족했어요. 나 좀 도와주세요 했지만 도와주지 못하였어요. 어리석은 여인들은 서둘러 기름을 사러 갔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신랑이 도착하고 말았대요. 결국 기름을 준비하여서 등불을 밝힌 지혜로운 5명의 여인들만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제 예수님이 들려주신 두 번째 이야기예요. 달란트를 받은 종들의 이야기거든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천국을 기다리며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이번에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주인이 먼 곳을 떠나기 전에 자신의 종들을 불러서 각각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겼어요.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주인이 맡긴 달란트를 가지고 일을 하러 갔어요. 열심히 일한 종들은 각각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더 남겨서 와, 더 많이 남기게 됐죠? <laughs> 근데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땅을 파고 주인이 맡긴 달란트를 땅속에 묻어뒀어요. 에이, 나한테만 한 달란트 주고, 아유, 이거 해봤자 뭐 하겠어? 그래, 땅에나 묻자 하고 한 거예요. 오랜 시간이 지나서 주인의 집으로 돌아왔어요. 5달란트와 2달란트를 받은 종이 각각 자신들이 번 돈을 주인에게 가지고 왔어요. 주인이 기뻐하며 말했어요. 아, 참 잘했구나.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인은 맡은 일에 충성한 종들을 칭찬하면서 함께 즐거워하자고 이야기했어요. 이번에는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이 땅속에 묻어두었던 돈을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그를 본 주인에게 말했죠. 저는 땅속에 묻어두었습니다. 주인은 우물쭈물했어요. 그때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면서 주인이 말했어요. 주인은 맡은 일에 충성하지 않은 종에게 한 달란트를 빼앗고 그를 쫓아냈어요. 그리고 나머지 5달란트를 남긴 종에게 주면서 더 많이 충성하라고 얘기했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10명의 여인이 이야기를 통해서 천국을 기다리며 깨어서 준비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등불을 준비하라는 거죠. 그리고 또 주인에게 달란트를 받은 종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천국을 기다리며 맡은 일에 충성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고 있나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는 우리는 항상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야 해요. 하지만 언제 천국에 가게 될지 누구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깨어서 준비해야 돼요. 기름을 준비했던 것처럼 말이죠. 그 여인들처럼 말이죠. 또 맡겨진 일에 충성하며 살아야 하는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함께 이 써져 있는 글씨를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읽으면 따라서 외쳐보겠습니다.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다시 한번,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해요. 자, 이번엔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천국을 기다려. 따라서 해볼게요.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 그래요. 우리 이번에는 같이 해볼까요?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예, 이번에 화면을 통해서 우리 누나들이 언니들이 우리 한번 구호 외치는 거 볼게요. 친구들이 외치는 거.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예, 맞죠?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볼게요. 따라서 해볼게요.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
네, 잘했어요. 우리 이 시간에 천국을 기다리면서 준비하며 충성하고 우리의 소망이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내 마음에 기억하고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야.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셔. 기다리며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열 처녀의 비유와 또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천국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기다려야 되는지 말씀을 들었어요. 날마다 깨어서 등불을 준비한 여인처럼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을 기다릴 것을 깨어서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맡겨진 일, 내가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엄마 말씀에 순종하는 것 최선을 다하면서 준비하며 천국을 기다리고 준비하며 충성하시는 작은씨앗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말씀 잘 받았어요? 네, 오늘 천국을 기다리는데 준비하면서, 천국을 준비하면서 날마다 충성하라고 얘기했어요. 기도할 때 열심히 기도하고 잘하고, 또 찬양할 때 열심히 찬양하고, 말씀 받을 때 열심히 말씀 귀 기울여서 듣고, 부모님 말씀 잘 듣는 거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지금은 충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지금 다른 친구들에게. 그래요. 교회에 나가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 작은씨앗 유치부 친구들 그렇게 준비하면서 우리의 소망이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길 바랍니다. 안녕!